잔잔케 하시는 주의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나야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 맥스웰 목사님의 사람은 무엇으로 성장하는가라는 책에 보면 긍정적인 인생관을 기르는 데 도움이 주는 말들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그 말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생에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다. 좋은 것과 나쁜 것 일부는 내가 어쩔 수 없는 것이다. 그게 인생이다. 좋은 것과 나쁜 것 중 일부는 내가 가만히 있어도 찾아온다. 인생관이 긍정적이면 좋은 것과 나쁜 것이 더 좋아진다. 인생관이 부정적이면 좋은 것과 나쁜 것이 더 나빠진다. 그러면서 맥스웰 목사님은 마지막에 그래서 나는 긍정적인 인생관을 선택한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고 이것들은요, 가만히 있어도 내게 찾아온다는 거예요. 좋은 것과 나쁜 것 찾아오는 것을 내가 선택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어떤 인생관으로 살지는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인생관으로 세상을 살고 계십니까? 긍정적인 인생관이십니까? 아니면 부정적인 인생관으로 세상을 살고 계십니까? 미국의 방송 진행자 데니스 홀리가 방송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신이 착한 사람이라고 해서 인생이 호의적으로 대해주길 바라는 것은 채식주의라고 해서 황소가 들이받지 않길 바라는 것과 같다. 여러분, 착하게 살아도요, 신앙이 좋아도, 예수 잘 믿어도 인생이 호의적이 아닐 수가 있다는 거예요. 채식주의자에게도요, 황소는 들이박아요. 육식주의자도 들이받고요, 채식주의자도 황소는요, 화가 나면 다 들이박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열심히 착하게 살아도요, 우리 인생이 적대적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는요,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한 제자들의 삶에요, 나쁜 것들이 찾아왔어요. 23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행선할 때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clears throat> 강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타고 있는 배에 광풍이 찾아와서 배에 물이 가득하여 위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광풍은요, 미친 바람이에요. 예상치 못하고 격렬하게 일어나는 사나운 돌풍을 이야기합니다. 가만히 있는데 미친 것들이, 미친 광풍들이, 미친 나쁜 것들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에도 찾아왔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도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예기치 못한 미친 광풍으로 인해 인생의 배가 위태한 지경에 이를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누가는요, 이 사건을 기록하면서 광풍이 찾아오느냐 광풍이 찾아오지 않느냐, 인생이 위태한가 그렇지 않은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의 초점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광풍을 잔잔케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을 드러낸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주님은 우리 인생에 찾아온 광풍을요, 잔잔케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에 광풍이 찾아와요. 그때요, 광풍이 찾아오느냐 찾아오지 않느냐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삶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잔잔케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반드시 광풍이 찾아왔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잔잔케 하시는 능력의 역사가 내 삶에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반드시 내 삶에 예수 그리스도와 잔잔케 하시는 능력이 나타나서 내 삶이 잔잔해지는 역사를 여러분 체험하셔야 돼요. 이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보면요, 인생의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분을 정확히 찾아야 돼요. 정확히 찾아야 돼요. 미국 대표 사격 선수였던 매튜 에번스는요, 2004년 아테네 올림픽 50m 소총 경기에서 금메달을 두고 딱 한 발만 남겨뒀어요. 마지막 한 발 남겨놓은 상황에서 2위와 점수 차이가 꽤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표적 끝에만 맞춰도 금메달이었어요. 호흡을 가다듬은 에번스는요, 완벽한 자세로 방아쇠를 당겼고요, 탄환은요 정확히 과녁 중앙을 관통했습니다. 에먼스는요, 그 순간 금메달이다 머릿속에 떠올랐는데요, 이상하게도요 과녁을 맞췄다는 효과음이 들리지 아니하고 전광판에는 0점 표시된 거예요. 에먼스가 그만 옆 선수의 과녁을 맞춰버린 거예요. 에먼스의 타격 자세는요 완벽했고요, 호흡법도 방아쇠를 당기는 타이밍도 완벽했어요. 그래서 정중앙을 맞췄습니다. 10점을 맞췄어요. 그런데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과녁을 잘못 찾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자신의 인생에서 정확하게 과녁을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는 사건인데요. 사람들은요, 준비 잘하면 기회가 온다. 열심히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온다. 최선을 다하면 성공한다. 다 맞는 말이에요. 에먼스도요, 올림픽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어요. 준비 철저하게 했어요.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했어요. 열정을 쏟아부었어요. 땀을 엄청 흘렸어요. 그러나 한 가지, 과녁을 잘못 찾았어요. 여러분, 과녁이 잘못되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미친 폭풍이 몰아칠 때요, 사람들은 정확한 과녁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사건을 기억하시면서요, 머릿속에 생각하고 계시고 간직하셔야 돼요. 인생의 위기 때에 잘못된 과녁을 찾아 실패한 사람이 있어요. 사울왕입니다. 사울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28장 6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인생이 힘들어 죽겠는데 하나님의 아무런 말씀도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가 선택한 방법이 무엇입니까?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어요. 잘못된 과녁을 향해 자기의 인생 마지막 한 발을 쏜 거예요. 그러자 인생의 위기가 더 큰 위기가 되었습니다. 사무엘상 28장 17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여러분, 인생에 미친 광풍이 잔잔해진 것이 아니라 그 광풍이 그의 인생을 덮쳐버렸습니다. 그 이유는요, 과녁을 잘못 찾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울왕이요, 끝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정확한 과녁을 찾아서 하나님을 찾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을 찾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인생의 폭풍이 몰아칠 때 사람들은 그 폭풍을 잔잔케 하기 위해서 열심히 과녁을 찾아다녀요. 폭풍을 잔잔케 하실 수 있는 분을 찾으셔야 돼요. 여러분, 정확한 과녁을 찾아야 되는데요. 제자들이 잘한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정확한 과녁을 찾았습니다. 제자들 중에서는요, 노련한 어부들이 많았어요.
산전수전 다 겪은 경험이 많은 제자들도 있었어요. 근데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찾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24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4절 중요합니다. 크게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clears throat> 예수께서 잠을 깨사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제자들은요, 폭풍을 잔잔케 하실 수 있는 분을 찾았습니다. 제자들은요, 정확한 과녁을 찾았는데요, 그 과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인생의 광풍을 잔잔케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 바라볼 단어가 있습니다. 주여라고 하는 단어예요. 여러분, 신약 성경에 주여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헬라어로 일반적으로 큐리오스, 영어 성경에 로드라고 사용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제자들은요, 큐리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지 아니하고 에피스타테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단어는요, 곁에 서다라는 뜻하는 동사에서 유래된 것으로서 곁에 서서 보호하고 인도하는 감독자란 뜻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는요, 마스터라고 번역했어요. 마스터. 누가는요, 광풍이 불어 풍랑을 만나 생명의 위협을 느낀 제자들이요, 두려움에 서서 곁에 서서 보호하는 자여라고 부른 것이에요. 실제적으로요, 예수 그리스도는요, 주님의 제자들과 함께 하셨는데요, 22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사 하심에 이에 떠나. 주님은 폭풍이 몰아치는 그 배에 함께 하신 겁니다. 주님은 우리 인생의 배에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런데요, 제자들은요, 10점 만점에 7점 쏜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한 표현을 사용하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곁에 서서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주님은요, 단순히 곁에 서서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인생의 풍랑을 잔잔케 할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제자들은요, 거기까지는 나아가지 못했어요. 표적을 정확하게 찾았지만 정확하게 10점을 쏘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곁에 서서 보호하시는 하나님으로 찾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요, 곁에 서서 우리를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인생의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표적을 향해서 표적을 정확히 찾았다면 10점을 쏘셔야 돼요. 예수님은요, 인생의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또한 주여를 통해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표적을 정확히 볼 뿐만 아니라 그 과녁에 명중하겠다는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또 제자들은요, 주여 주여 두 번 불렀는데요, 두 번 부른 이유는요, 간절했기 때문이에요. 죽음 앞에 선 제자들의 실존적 부르짖음이에요. 저희 교회는 교회 개척 때부터 기도할 때 주여를 부릅니다. 개척 초기에 어떤 분이 저희 교회를 한 번 오고 안 왔는데요, 그분이 안 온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왜 기도할 때 주여라고 부르지 않는 거예요? 장로교 전통은 주여를 부르지 아니하고 기도하는데 왜 주여라고 요란스럽게 기도하냐는 거예요. 제가 그랬어요. 간절하면 주여를 부를 수밖에 없다. 개척했는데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어떻게 주여를 부르지 않을 수 있습니까? 주여 한 번 부르는 것이 아니라 10번, 100번, 1000번, 10,000번 부르고 싶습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한국교회가 70년대, 80년대 힘들었을 때 주여 삼창했어요. 그만큼 간절하게 주님을 찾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요, 간절하게 한국교회가요, 각 교회마다 두 손을 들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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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기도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여를 불렀던, 간절하게 주여를 불렀던 성도들 축복하시고 이 민족을 축복하시고 한국교회를 축복하신 줄 믿습니다. 지금 제자들은요, 생명의 위협 앞에서 주여 주여 부른 거예요. 여러분, 미친 광풍이 몰아친다면요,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를 부르시어야 할 줄 믿습니다. 시편 기자가 이런 간증을 합니다. 시편 63편 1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간절히 주를 찾았습니다. 시편 기자는요, 미친 광풍이 자기 인생에 찾아올 때마다 주님께 주여를 간절히 찾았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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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부른 것이 아니라 세 번이고 네 번이고 100번이고 1000번이고 주여를 부르셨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미친 광풍을요, 잔잔하게 역사하시 만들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확한 타깃인 주님을 간절히 찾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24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이 정확한 표적을 찾자 예수님께서 바람과 물결을 꾸짖었습니다. 이에 결과입니다. 잔잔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람과 물결을 잔잔하게 만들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인생에 찾아온 광풍을 잔잔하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에요, 예기치 않은 미친 광풍이 찾아와요. 미친 광풍을요 잔잔케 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인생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여 주여 찾아야 돼요. 그리고 주여 주여 하면서 부르짖으며 기도하셔야 돼요. 이게 정확한 타겟이에요. 그러면요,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찾아온 광풍을 잔잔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역사를 경험하시고 체험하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야 합니다. 인생의 폭풍이 찾아왔을 때 주님은요, 풍랑을 잔잔케 하는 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믿음을 꺼내 사용하기를 바라셨습니다. 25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첫 번째 질문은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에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질문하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냐는 거예요. 너 믿음 어디 있냐? 라고 물으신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냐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은요, 자신들의 믿음을요, 동전 빠뜨리듯 바닷속에 빠뜨린 거예요. 폭풍 속에 잃어버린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어디냐는 거예요. 주님 보시기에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주님은요, 예기치 못한 미친 광풍이 인생에 찾아왔을 때요, 믿음을 꺼내 사용하기를 바라셨는데요, 믿음을 꺼내 사용하게 되면요, 미친 광풍 앞에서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게 되고 그 광풍을 이기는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사용하면 그래서 두 가지 태도가 내 삶에 나타나는데요. 하나는요, 주님과 같이 평정심을 유지하는 거예요. 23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선할 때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예수님께서 잠이 드셨을 때 광풍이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있다면 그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위태로운 거예요. 배에 물이 가득 찼다는 것은요, 주님도 위태하다는 이야기예요. 아니요, 주무시고 계신 주님도요, 이미 옷이 다 젖을 정도로 물속에 잠기셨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평온하게 주무셨는데요, 주님은요, 주무시면서도 믿음을 꺼내 사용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자면서까지도 믿음을 꺼내 사용하셔야 돼요. 그 믿음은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믿음이에요. 그러므로 폭풍 속에서도요, 배에 물이 가득 찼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요, 평상적으로 평정심을 유지하시면서 그대로 잠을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 다시 이렇게 고백하죠. 시편 23편 4절 말씀, 우리 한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인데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할렐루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기치 못한 나쁜 일이 벌어져도 주의 지팡이로 나를 지켜주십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자기를 지켜주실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을 꺼내 사용하셨어요. 예수님은요, 평정심을 그대로 유행했어요. 이사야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이사야 43장 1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세요. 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요, 지금 이사야서 말씀을 가지고 그 믿음을 꺼내 사용하신 거예요.
하나님이여 지켜주세요. 하나님이여 지켜주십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믿음을 꺼내 사용하면요, 폭풍이 몰아치는 상황 속에서도 그 폭풍이 나를 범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돼요. 왜요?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평정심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또한 주님은요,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말씀을 통해서요, 믿음을 꺼내 사용하면요, 미친 광풍을요 잔잔케 할 수 있는 능력은 없을지라도 이런 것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광풍을 잔잔케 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그러나 광풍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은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조남주의 82년생 김지영을 읽다가 굉장히 도전을 받았어요. 김지영이 남자친구를 만나 광화문에서 데이트를 하는데 갑자기 눈이 내리는 거예요. 남자친구가 떨어지는 눈송이를 잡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눈이 막 떨어질 때 한 송이를 탁 잡아서 소원을 말해요. 그래서 김지영이 남자친구에게 무슨 소원을 빌었느냐라고 묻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자친구인 김지영이 덜 힘들고 덜 속상하고 덜 지치면서 사회생활 잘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김지영이요, 마음속에 잘 해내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이 당당함이 마음속에 쫙 밀려온 거예요. 이 책을 읽으면서요, 눈 한 송이 잡아도 사라질 눈 한 송이만 잡고 소원을 빌어도요, 덜 속상해하고 덜 지치고 또한 덜 힘들어하고 그렇게 살겠다고, 당당하게 살겠다고 그런 마음이 들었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잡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 덜 힘들어하고 덜 속상해하고 덜 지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성도들은요, 믿음이 있는 성도들은요, 더 힘차게, 더 자신감 있게, 더 능력 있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을 붙들고 있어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다면요, 우리가 세상에서 얼마나 당당하게 살아야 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요, 사도 바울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이죠. 우리 한번 다 같이 외쳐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능력을 잡고 있는 사도 바울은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얼마나 당당한 표현입니까? 덜 속상하고 덜 지치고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더 당당하게, 더 힘차게, 더 능력 있게 폭풍까지도 이길 수 있는 능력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광풍 속에서 우리가 믿음을 꺼내 사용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폭풍을 잔잔케 하는 능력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십니다. 그러나요, 우리에게는요, 주님께서 주신 능력이 있습니다. 보혈의 능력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은요, 폭풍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폭풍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요, 이 믿음을 꺼내 사용하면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나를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꺼내 사용하면요, 어떤 폭풍 속에서도요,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꺼내 사용하시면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여러분 꺼내 사용하시면요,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 인생에 찾아온 폭풍까지도 잔잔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정말 세상을 살아가는데 좋은 무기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 무기는요, 믿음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그 무기를 사용하세요. 그 믿음은요, 폭풍을 이겨낼 수 있는 방패와 같은 거예요. 폭풍을 싸워 이겨낼 수 있는 창과 같은 거예요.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삶에도 나쁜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미친 광풍이 불어닥치듯 삶의 풍랑이 우리를 위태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요, 우리가 이것저것 방황하지 말고요, 정확한 타겟을 찾으셔야 돼요. 그 과녁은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정확하게 시점을 맞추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는요, 내 인생의 폭풍을 잔잔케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해서 주여 주여 부르짖는다면요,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세요. 주여 주여 부르짖는 자들에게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세요. 간절히 부르짖으면요, 저와 여러분의 미친 광풍이 불어도요, 주님께서 반드시 잔잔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요, 믿음을 꺼내 사용하세요. 그러면요, 마음에 주님같이 평정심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이 폭풍을 잔잔케 할 수 없어도 폭풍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세요. 뿐만 아니라 그러면 믿음을 꺼내 사용하면요, 주님께서 폭풍까지도 잔잔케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역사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